여행은 주니투어.
내일 제가 부안을 가야 돼서 익산 여행을 하기 전에 익산 시외버스 터미널 가가지고 부안 가는 버스표를 예매를 먼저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내려가면 된단 말이지. 한 이십 분은 걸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긴가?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진짜 작게 조그만하게 되어 있네요. 내일 거를 끊어야 되니까 부안.
도착지와 정을 완료되면 진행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시간이 없는데? 그냥 뽑으면 아무 때나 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날짜, 시간 상관없어요.
아, 그냥 표만 있으면은 그 시간 맞춰서 오면 되는 거예요?
날짜, 시간.
내일 부안 가는 버스인데 좌석이라는 게 없네. 그냥 와가지고 시간 맞춰서 타면 된대요. 그냥 로또 오천 원 주세요.
몇 년생이에요?
네?
몇 년생?
팔십팔 년생이요. 아, 좀, 좀 그렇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리게 보여요, 어리게.
아, 감사합니다. 로또는 취미지? 여기 익산 시티투어 탑승장이에요. 저는 지금 일 호차 익산역에서 이 열 시 차를 탈 거고, 그 시티투어 버스를 타고 여행을 한번 해볼까요? 저는 성인이니까 사천 원. 안녕하세요. 돈은 혹시 어떻게 돼요? 오천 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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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원불교 중앙총부예요. 이 건물이 아주 으리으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원 느낌, 약간 옛날 시골 느낌도 좀 나네. 길이 아주 예쁘게 되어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잔디밭이 있어요. 돗자리 피고 누워있고 싶은 정도? 여기 원불교 성직자 수행 공간이라 해서 일반인 출입이 금지되어 있네요. 원불교 역사박물관. 여기 문이 닫혀 있어요. 여기가 입구가 아닌가 봐. 왠지 문이 닫혀 있는 느낌인데 여기가 역사박물관이 맞아. 못 들어가나 봐. 왜 강아지가 있어? 왜 나한테 걔를. 네. 알았어, 갈게 갈게 갈게. 나 왜 쫓아오는지 모르겠어. 아, 저, 왜 이렇게 좋아해? 와, 여기 엄청 예쁘다. 우와, 오, 엄청 예쁜데? 이 꽃 이름이 뭐지? 음... 여기서 한 1시간 버텨야 되는데. 아이씨. 원불교 총부 너무 구경이 빨리 끝나가지고 뭘 할지 몰라가지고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그냥 멍하니 앉아있습니다. 저 시티투어 버스다. 열한 시 이십사 분에 버스가 오고 있어요. 여기서 타서 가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고스락이 이게 삼만여 평대인데요. 정원이라고 하는데 카페도 있고 구경할 만한 풍경도 좀 있고 한식당도 있고 약간 산책 코스 그 정도의 약간 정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차를 하고 오시면 이화 동산이라는 한식당이 있습니다. 잠시만요. 와, 대기팀이 열다섯 팀, 대기시간 육십칠 분. 메뉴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행을 다녀야 돼서 시간이 없으니까 여기서는 못 먹을 것 같아요. 여긴 뭐지? 오, 고스락. 보시면 우리 옛날 그 시골 느낌? 옛날 할머니 집에 뒤에 항아리들이 많이 있었는데, 와, 와, 발효 숙성실. 여기 안에 뭐가 다 들어가 있나봐. 풀들이 아주 깍둑 썰기로 잘 되어 있어요. 와, 이거 항아리 왜 이렇게 커? 약간 그 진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 거위가 있었네. 나랑 비슷한데 목소리가? 뭐야? <laughs> 왜 이렇게 많아 얘네들. 거위 천국인데? 거위 천국? 부추야 부추? 부추 맛있게 먹어. 음. 이쪽으로 가면 전망대 같은 곳에 사진 스팟이네. 이 나무 엄청 예쁘다. 여기 요렇게 사진 스팟이 있습니다. 이쪽에 앉아가지고 이 나무 배경으로 사진 찍으면 되겠네. 여기 거리가 아까 봤는데 엄청 예쁘더라고요. 이쪽 양옆에 항아리들이 이렇게 전시되어 있어요. 그 항아리 자체에도 이렇게 그림을 그려놔가지고 약간 전시를 위한 항아리이기 때문에 이 안에는 뭐가 없지 않을까 싶네요. 음. 뚜벅이 여행의 단점이 이 모든 것을 돌아보려면 시간이 너무 부족하네요. 차 시간 맞추려면은 거의 뭐 먹을 시간이 없어. 지금 토요일 열두 시 이십 분인데 비가 오는데도 많은 차들이 있어가지고 주차 공간이 없을 정도예요. 어, 이렇게 저는 고스락 구경을 마쳤고 세 번째 열두 시 반 이 차를 타고 교도소 세트장으로 이동을 할게요. Hello. You don't have umbrella?
No. <laughs> Oh, thank you.
Uh, just uh, for waiting. Okay.
You want me to hold it with you with the camera?
Ah, uh, yeah. For vacation or?
Yes.
Ah.
Vacation for two months.
Mm, how long have you been here?
Um, here, here, like uh, four days, but in Korea, like two weeks already.
Ah. Oh, ah, so you travel on, I mean, country, country, country around?
Around. Yeah, I'm going to Japan next week.
Ah.
You know, I saw Seoul and looking to see some.
Mm.
Yeah, I forgot my umbrella at home and it wasn't smart.
Yeah, yeah. <laughs> 갑니다. 바이바이. 여러분, 익산 교도소 세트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 확실히 교도소 느낌이 확 난다.